안녕하십니까. 통통통 김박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은퇴자들 그리고 젊은 층까지 한 번씩 꿈꾸는 전원생활에 대해서 얘기해 봅니다. 후회 없는 전원생활. 나이가 들어가면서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고민하는 것이 바로 내가 살 집입니다. 노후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또는 도시를 탈출하여 새소리, 물소리를 들으면서 살 수 있다는 전원생활을 꿈꾸기도 하죠. 시골에 살게 되면 주거비가 일단 적게 들고, 그리고 텃밭에서 싱싱한 먹거리도 챙길 수 있으니 여러 가지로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전원생활은 언덕 위 그림 같은 집을 꿈꾸는 은퇴자들에게 그렇게 호락호락 하지만은 않습니다. 전원생활을 꿈꾸는 많은 시니어들에게 참고가 될까 해서 이 얘기를 풀어봅니다. 이미 전원생활을 하고 있는 주변 지인들의 얘기도 참고하고 여러 가지 자료도 찾아봤습니다. 전원주택에서 사는 삶이 쉽지 않은 이유를 몇 가지 정리해 봅니다. 첫 번째는 전원주택의 관리 및 유지입니다. 도시생활의 아파트나 공동주택은 청소, 유지, 경비까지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처리가 되지만은 전원주택은 본인이 다 챙겨야 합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고 기술도 필요합니다. 이제 나이까지 많아 쉬어야 하는데 잘못하면 노동의 시간을 많이 뺏기게 되는 거죠. 비가 오거나 태풍이 한번 지나가고 나면 일거리가 넘쳐납니다. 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고요. 사람을 부르면 우선 비용이 비쌉니다. 두 번째로 투자 가치가 별로라는 것입니다. 도시에 살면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슈로 인해서 집값의 상승 기회가 있지만 전원주택은 집값 상승 여력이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은 감가상각으로 인해서 가치가 오히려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단점은 팔고 싶어도 잘 팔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은 30년 직장생활 후에 강원도 홍천 지역에서 전원주택을 구입해서 살다가 처분하려고 했는데 3년이 된 지금도 아직 매물 상태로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교통 문제와 병원의 접근성입니다.
대중교통이 제한적이어서 자동차를 이용해야만 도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과 비용도 많이 들죠. 처음에는 그것도 재미도 있겠지만 시간이 갈수록 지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병원의 접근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과 약국 이용이 늘게 되는데 전원 생활을 하게 되면 매우 불편함을 느끼게 되며 타이밍을 놓쳐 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도시에 살 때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 혜택을 가지게 되지만 전원 생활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매일 새소리, 물소리만 들으며 살 수는 없죠. 사람과 어울리면서 살아야 생활에 활력이 생기지 않을까요? 전원생활, 시골 생활에서도 마을 단위의 커뮤니티가 있지만 도시에서 온 사람에게 그렇게 문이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분은 어릴 때 본인이 살던 고향인데도 귀촌해 보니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서 그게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도시 생활은 이웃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살지만 전원 생활은 좁은 지역이라 모든 것이 신경이 쓰입니다. 다섯 번째는 난방비 문제입니다. 전원주택은 기름 보일러, 화목 보일러 또는 LPG를 쓰게 되는데 전원주택의 특성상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거의 폭탄 수준입니다. 보일러 가동을 잘 하지 않게 되어 오히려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되는 수도 있죠. 여섯 번째는 벌레와 동물의 문제입니다. 전원주택을 깔끔하게 지어 놓아도 벌레가 봄부터 가을까지 극성입니다. 거미, 개미, 파리, 쥐, 지네 등등 벌레와 동물은 그야말로 전원생활의 일상입니다. 그리고 종종 뱀도 나타나서 혼비백산하게 됩니다. 요즘은 멧돼지까지 나타나서 밤길이 무섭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보안과 방범의 문제입니다. 시골의 단독주택을 전문적으로 터는 도둑이 잡혔다는 뉴스도 가끔 나옵니다. 개도 키우고 2중 3중의 보안장치를 하지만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밤이면 무섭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몇 가지 전원생활의 후회사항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전원생활에 잘 적응하여 재미있고 보람차게 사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텃밭에서 사시사철 맛있는 채소가 자라고 몸과 마음을 느긋하게 힐링하면서 살기도 하죠.
이런 것들이 전원생활의 매력이니까요. 그러나 이런 로망만 있는 것이 아니니까 앞의 사항들을 잘 참고하면서 천천히 알아보고 준비하며 가족들과 협의하여 동의를 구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또한 전세나 월세로 전원생활을 1, 2년 경험한 후에 자신이 생기면 본격적인 전원생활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전원생활도 미리 준비하고 알아보게 되면 재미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